레위기 성경동화 십칠 장. 피를 먹으면 안 돼요. 베냐민과 아빠는 오랜만에 사냥을 나왔습니다. 두 사람은 진영 밖을 나와 산으로 올라가는 중이에요. 베냐민이 들뜬 목소리로 말합니다. <laughs> 아빠, 오늘은 어떤 짐승을 잡게 될까요? <laughs> 정말 기대돼요.
그러니? 아빠는 오랜만에 나온 사냥이라 그런지 좀 긴장되는구나.
베냐민과 아빠가 산 중턱쯤 이르렀을 때였어요. 저 멀리서 베냐민의 옆 장막에 함께 살고 있는 사람들이 이방신에게 염소를 바치고 있었습니다. 아빠가 그들을 보자마자 큰 소리로 외쳤어요.
멈추시오! 당장 멈추시오!
베냐민과 아빠는 황급히 달려갔습니다.
당신들 도대체 여기서 무엇을 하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우상에게 제물을 바치는 것을 금하신 것을 모르십니까? 또 제물은 반드시 회막 입구에서만 잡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 자는 백성에게서 끊어진다고 주께서 말씀하셨잖소!
그들이 말합니다.
어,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이제 다시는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이방 풍습을 따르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예배하겠습니다.
베냐민과 아빠는 다시 사냥길을 떠났습니다. 베냐민이 묻습니다.
아빠, 저 사람들은 왜 염소에게 절을 하는 거예요? 염소가 정말 하나님이라고 믿는 거예요?
아빠가 대답합니다.
사람들은 모두 이 세상에서 풍요롭고 안전하게 살고 싶어 하잖니. 저들은 우상이 그걸 이뤄준다고 믿는 거야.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밤낮으로 돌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는 거지.
얼마쯤 걸어가다가 두 사람은 들판에 앉아있는 꿩 한 마리를 발견했습니다. 아빠가 가져온 그물을 양손에 쥐고 조심스럽게 한 발짝 한 발짝 꿩에게 다가갔습니다. 바위 뒤에서 지켜보는 베냐민의 심장이 콩닥콩닥 뛰었어요. 아빠는 있는 힘껏 그물을 던졌습니다.
꿩은 꼼짝없이 잡히고 말았습니다. 잡았다! 성공이다, 성공! 아빠와 베냐민은 몹시 신이 났습니다. 아빠는 꿩의 목을 칼로 베어 땅에 피를 쏟은 후 흙으로 덮었습니다. 베냐민이 궁금해서 묻습니다. 아빠, 꿩의 피는 왜 먹지 않고 땅에 쏟아요? 아빠가 대답합니다. 아들아, 명심하거라. 피는 곧 생명이기 때문에 죄를 씻을 때만 사용할 수 있단다. 하나님은 어떤 생물의 피든지 절대로 먹지 말라고 하셨어. 피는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것이니 우리는 고기만 먹는 거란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베냐민이 말합니다. 아빠, 모든 생명을 소중히 여겨야 할 이유를 알았어요. 모든 생물은 하나님이 만드셨으니까 하나님이 주인이신 거예요. 그분을 경외하는 우리는 그분이 지으신 모든 생물들을 우리 것인 양 함부로 다뤄서는 안 되는 거고요. 아빠가 말합니다. 우리 아들 잘 깨달았구나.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신 주님은 참 좋은 분이시지. 오늘 저녁은 맛있는 꿩고기구나. 어서 가자. 네, 아빠.
안녕하세요. 포도나무 자람터 이민주 전도사입니다. 레위기 성경동화 십칠 장 이야기 잘 보셨나요? 성경동화를 보고 자녀와 함께 아래 활동을 진행해 보세요. 피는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피를 먹지 말라고 하셨지요. 하나님은 이런 규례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동물을 무분별하게 죽이고 먹는 일을 금하시고 생명을 소중히 다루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나 인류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계를 무분별하게 다루었고 동식물을 포함한 자연 환경을 인간의 탐심을 위해 남용하여 결국 코로나와 같은 무서운 전염병과 각종 기후 재앙들을 초래했습니다.
이런 심각한 상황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환경단체 홈페이지를 접속해 창조세계 회복을 위해 진행되고 있는 다양한 활동들에 대해 자녀들과 함께 알아보고 실천해 보세요. 레위기 성경동화 십팔 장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